우리 별이 공놀이 하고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있네. 별이, 별이, 별이. 밥보다 더 좋아? 지금 점심시간인데 밥도 안 먹고 공놀이 해달라고 뻗팅기고 있네. 공 쳐달라고? 별아. <laughs> 아주 요새 집 들어 고집이 들어가지고 완전 개춘기야, 개춘기. 아주 고집이 요만조만이 아니야. 응? 지금 산책도 반만 하고 오고. 엄마 얼굴도 피하네. 어디 가는 거야? 어메, 어메, 어메. 그거 왜 그래? 참. 응? 나쁜 짓 해가지고 엄마 나오게 하려고. 완전 개춘기야. 우리 별이도 소처럼 풀 뜯어먹는 거야? 응? 뭐? 우와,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응? 소 있잖아, 소. 응? 와. 오, 어휴, 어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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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그거 아플 건데, 그 풀. 이리 와, 왜 빠져? 어, 거기 아파. 내려, 내려, 뭐 있어.
메리. 아이고, 더러워. 아유. 응? 풀에 이슬이 아직 많아가지고 다 젖었다. 응? 왜? 새가 지나가? 갈까, 이제? 갈까?
똥강아지 되고 싶어? 그거 먹으면 안 되지. 응?
<laughs> 사진 찍고 있어, 지금. 우리 별이.
응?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밥맛을 알아가지고.
이런 걸 먹으면 돼? 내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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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려, 내려.
끝.
앉아야지. 끝. 옳지. 기다려야지. 그걸 못 기다리고 그냥, 응? 겨울나 타는겨? 기다려. 엄마 하나 줄게. 이리 와. 졸라, 졸라, 졸라. 별이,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아이고, 그것도 왜. 이리 와, 깎아줄게. 와, 진짜 단풍 빨갛다. 이제 많이 떨어졌다. 별이, 라일락 나무 다 뜯어먹네? 응? 이 새로 났는데 아직도 이가 가려운가? 공놀이 하다 말고. 별이, 공 갖고 와. 공 갖고 와, 공. 공 어딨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공. 공 갖고 와. 공 갖다 줘. 안 놀 거야? 공놀이 안 할 거야? 그럼 간다, 나. 갈 거야, 나. 공 안 갖다 줘? 응? 그거 먹다가 응? 빼쪽한 거 목에 걸리면 어떡하려고 저러지? 와, 진짜 빨갛다. 진짜 단풍 딴 데 보러 갈 일이 없어. 우리 집에서 다 봐. 웬일이야. 우와.
와, 진짜 예쁘다. 응? 별이야, 단풍 구경 갈 일이 없어. 이렇게 이뻐. 공 가져왔어? 잘 줘야지, 공. 여기다 줘, 밑에다. 옳지. 아이고, 잘했다. 공 잘 줬어? 공 던져줄게. 그렇게 딴짓을 많이 해야, 공놀이 하다가. 자, 던질게. 하나, 둘, 어구, 어구. 다시 공 줘. 아, 거기다 놓으면 어떻게 여기까지 와? 다시 줘, 공. 응, 공 잘 줘. 어떻게 다가 주려고. 옳지. 옳지. 자, 공 차줄게. 기다려. 하나, 둘, 셋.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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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공 줘. 저렇게 또 딴짓하지요. 응? 전우 저렇게 딴짓하면서 엄마가 공놀이 안 한다고 잠깐 들어가면 엄마 물으려고 그러지. 나쁜 놈. 별이! 공 갖고 와. 별이 공 줘. 별아. 별이 공 줘. 그만하고 완전히 통째로 나무를 다 부시네. 아이고, 쟤 좀 봐, 웬일이야. 이제 이빨이 커지니까 완전히, 어이구야. 우리 집 나무들이 다들 그냥, 응? 좀 볼래? 이쪽 라일락도 이렇게 됐죠. 이쪽 라일락 완전히 완전히 이렇게 부셔졌죠. 이 라일락도 완전히 부셔졌죠. 이 라일락도 이렇게 됐죠. 또 저쪽에, 이쪽에, 응? 이쪽에 라일락 완전히 완전히 이렇게 됐죠. 여기 이것도 이것도. 아유, 남아나는 게 없어요. 별이! 그것도 완전히 위에까지 다 자라네. 웬일이야. 오늘 완전히 더 심해지네. 응? 웬일이야. 웬일이야. 응? 이 새로 다 났으니까 이제 괜찮은 줄 알았더니. 응? 별아. 이제 또 왔네. 이제 이렇게 하다 안 해주면 이제 되더라. 엄마 저거. 알지. 아니, 그 인스키. 응? 응? 그래도 이뻐. 어쩔 것이야. 아니, 잘 줘야지. 거기다 놔. 밑에서 탁 놓으면 되는데 그걸 못 놔. 하나, 둘, 으이, 어이구. 다시 줘, 공짜. 응, 안 오네. 다시 줘야 되겠는데. 옳지. 다시 줘. 옳지. 아이, 잘 줬어요. 아이, 잘 줬다. 아이, 잘 줬어. 하나, 둘, 이야.
또 딴소리.